의사도 놀란 장수 습관 5가지 지키고 있나요? 첫 번째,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하세요. 기름진 음식 끊고 걷기 운동. 하루 30분만 해도 심근경색 위험이 70% 감소합니다. 두 번째, 매일 뇌를 써주세요. 책 읽기, 퍼즐, 새로운 것 배우기. 치매 위험이 60% 줄어들고 인지 능력이 10년 젊어집니다. 세 번째, 근육량을 유지하세요. 주 3회 근력 운동만 해도 낙상 위험 50% 감소. 네 번째, 7시간 꿀잠을 주무세요. 규칙적인 수면은 면역력 3배 증가, 모든 장기가 20년 젊어지는 마법의 시간입니다. 마지막, 사람들과 자주 만나세요. 사회적 고립은 하루 담배 15개비와 같습니다. 친구들과의 만남이 수명을 15년 늘립니다. 이 5가지만 실천해도 평균 수명보다 10년은 더 살 수 있어요. 여러분은 몇 개나 실천하고 계신가요? 댓글 남겨주세요.